네, 여기 묵상 간증 은혜를 나누는 삶입니다. 저는 어머니의 임종을 지켜본 이후로 밤마다 귀신이 보여 2년여 전 걸쳐 거의 잠을 자지 못했습니다. 낮잠을 자려 할 때도 귀신의 환영이 보여 진땀을 흘리다 깨곤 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려 절에 가서 제사도 지내보고 성당에도 나가보고 교회 문턱을 밟기도 했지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혹시 환경을 바꿔보면 나을까 싶어 빨리 결혼을 하기로 결심했고 때마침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시어머니 되실 분도 영화배우 뺨치는 외모와 교양을 지니셨기에 이런 사람들과 함께 산다면 내 삶의 수준이 높아지고 더 좋게 달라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을 만난 지 한 달 만에 결혼했습니다. 그러나 결혼 후 또 다른 어려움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미래에 대한 생각도 책임감도 없고 경제관념 또한 없었습니다. 가진 돈을 전부 도박으로 탕진했습니다. 그렇게 30여 년 동안 저희 가정은 글라우디오 황제 때 천하에 큰 흉년이 든 것처럼 피폐해져만 갔습니다. 그럼에도 남편은 저에 대한 일말의 미안함을 가지지 않았고 돌이키는 모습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저의 마음은 실망과 후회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남편 덕분에 불교 신자인 시어머니의 맹렬한 핍박에도 불구하고 저는 예수님을 깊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제가 돈을 번 것도 아니고 남편으로부터 거의 수입이 없었는데도 결혼 초에 벌어놓은 것으로 하나님은 지금까지 저의 가정의 생계 문제를 해결해 주고 계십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만 계산이 가능한 삶을 살고 있다는 확신이 듭니다. 이처럼 저는 복음뿐만 아니라 모든 면에서 빚진 자이기 때문에 성도의 구제에도 마땅히 신경 써야 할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그동안 생활에 여유가 없다는 핑계로 다른 사람을 돌아보기는커녕 방관만 하는 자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흉년 가운데 붙든 말씀이라는 저만의 영적인 제물로 다른 사람들을 돕고 저와 같은 사람을 살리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육적으로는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라는 사도 바울의 당부에 따라 구제헌금을 조금씩 모아 성도를 위해 사용하는 삶을 살기를 작정하며 소원합니다. 네, 적용하기 물질을 조금이라도 따로 모아 구제헌금에 쓰겠습니다. 흉년이 든 예루살렘 교회와 같은 지체와 이웃을 위해 매주 하루를 정해 찾아가 기도해 주겠습니다. 해서요. 네, 이 은혜를 이렇게 나누는 삶, 정말 이렇게 어머니 임종을 지켜본 후에 2년여 거의 잠을 자지 못하였을 때 여러 가지 방법을 써봤지만 결국은 인생의 흉년을 맞이하게 됨으로써 정말 이렇게 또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되어지며 이제는 복음뿐 아니라 모든 면에 빚진 자이기 때문에 자신의 이런 재물을 또 저만의 영적인 재물로 다른 사람을 돕고 저와 같은 사람을 살리고 싶다라고 이렇게 고백해주는 단계까지 이렇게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 고린도전서 16장 1절부터 이 12절까지인데요. 1절 말씀 보면요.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사역할 때는요, 사역비를 안 받았습니다. 그 천막 만드는 일을 했거든요. 그 천막 만드는 일을 했던 것은 왜 그랬냐면 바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게 내가 돈 받고 내가 돈 때문에 사역하는 게 아니다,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하여서 그렇게 고린도 지역에서는 했었던 것이죠. 그러나 연보에 대하여서는, 우리로 말하자면 헌금에 대하여서는 바울이 이렇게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헌금이라는 것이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그러니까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말한 것처럼 고린도 교회에도요, 연보에 대하여서 이렇게 당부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이 연보는, 여기서 쓰인 이 연보라는 단어는요, 구체적인 목적을 위한 특정 헌금이라고 볼 수 있어요. 무엇 때문에 이렇게 이 이방인 교회라고 할 수 있는 고린도 교회에게 이렇게 헌금을 모아두라고 했냐면, 그 당시 경제적으로 어려운 형편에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기 위함이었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바로 서 있어 줘야 다른 이방인 교회도 든든하게 서 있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에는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의 헌금을 가져다가 예루살렘 교회에다가 전해줌으로써 이방인 교회와 이 예루살렘 교회가 하나 되기를 기대했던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빈곤으로 고난을 겪고 있는 자들을 위하여서 이렇게 헌금을 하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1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헌금을 부담과 생색으로 드립니까? 이 헌금이 교회를 섬기고 하나 되게 하는 은혜라고 고백하며 드립니까? 또 한 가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다른 이들을 위해 물질과 시간과 마음의 여유를 남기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까 묵상 간증에 영적인 재물을 나눠주겠다라고 한 것처럼 우리도 그날 깨달은 이 말씀을 적용하고 다른 사람들과 이러한 것들을 나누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2절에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라고 해서요. 네, 매주 첫날에 수입에 따라서 이 헌금을 모아두라고 하고 있어요. 바울이 갔을 때 즉흥적으로 연보를 하지 않도록 하라고 이렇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기서 보니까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서, 그러니까 각자 사정에 맞게 이 헌금을 준비 없이 즉흥적으로 하지 말고 매주 첫날인 주일마다 이렇게 헌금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헌금은 예배의 일부로서 교회 공동체의 필요를 채우고 지체들을 돕는 데 쓰이기에 정말 이렇게 정성스럽게 우리는 또 이렇게 준비하여서 해야 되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어요. 막 헌금도 준비되어지지 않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여기 매주 첫날에 라고 말씀해 주고 있잖아요. 이 첫날이라는 것은요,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일요일을 주일로 지켰다라는 정확한 증거입니다. 매주 첫날에, 그러니까 이렇게 매주 첫날에 예배 드릴 때 이게 주일이거든요. 그랬을 때 일요일을 이렇게 주일로 지켰다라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헌금으로 다른 교회에 어려움이 생겼을 때 외면하지 않는 이들이 진짜 교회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다른 성도들이 고통받고 있을 때 십시일반 돕는 사람이 진짜 성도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모든 교회는 주님의 피값으로 사신 주님의 교회이고 모든 교회가 예수님의 몸을 이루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고, 2절에 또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라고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각 사람에게 임하기 때문에 이 각 사람이 이렇게 자기 거기 형편에 맞게 또 이렇게 헌금하라고 바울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나는 주일 예배를 드리기 전에 헌금을 미리 준비하나요? 예배 시간에 어떤 마음으로 헌금을 드립니까? 3절에요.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편지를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주겠다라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정한 사람이라는 말은 신앙과 인격과 생활이 교회에서 모범이 될 만한 사람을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편지를 이렇게 자기 사람을 통하여서 이 교회에서 인정한 사람에게를 통하여서 전달해 주었다라는 거겠죠. 또 이 연보, 이 헌금도 마찬가지예요. 바울이 자기 동역자 인정받은 이 사람을 통하여서 그것들을 전달할 수 있게 하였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3절에 대한 또 적용은 나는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인정한 사람인가요? 이런 부분들을 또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인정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세상에서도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4절에요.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라고 해가지고요. 바울이 나도 만약에 너희들을 방문할 수 있다면 나도 이렇게 그들과 함께 가겠다라고 해요. 여기서 이 합당하면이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면 무슨 뜻이냐면요, 저울추를 움직여서 균형을 맞추다라는 뜻이에요. 저울추를 움직여 균형을 맞추다. 무슨 말이냐면 바울이 이 사역함에 있어서 시간 분배나 먼저 해야 할 일, 나중에 해야 할 일을 적절하고 균형 있게 수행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이나 사역에 있어서도 시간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질서 있게 균형을 잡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반드시 가야 할 일이 아니면 가지 않겠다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요, 자신이 또 이렇게 생색내는 것으로 오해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그래서 이 4절에 대한 이 적용 질문은 지금 내게 주어진 시간과 에너지를 질서 있게 균형을 잡아서 이렇게 해야 할 영역은 무엇이 있을까요? 5절, 6절, 7절 보면요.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6절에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듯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7절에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라고 해가지고요. 이 고린도 지역에서 이 고린도 교회를 바울이 개척하고 1년 6개월을 지난 그런 교회였으니 얼마나 다시 방문하고 싶겠습니까? 지금 이 고린도전서를 기록했을 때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있었거든요. 에베소에서 쓴 편지가 고린도 전서였기 때문에 정말 주께서 허락하시면 다시 고린도에 방문하겠다라고 이렇게 7절에서 말씀해주고 있잖아요. 이처럼 바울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최우선순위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일은요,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뜻하신 게 좋은 겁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거 순종하는 게 좋은 거지, 내 생각으로 아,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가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면 가는 거고, 뭐 바울이 사실 뭐 이 고린도 교회 방문한다고 해서 그게 무슨 큰 문제가라도 되겠습니까? 그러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이라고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듯이 모든 것이 우리가 주님께 참 물어보고 우리가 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8절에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이라고 말씀해주고 있거든요. 바울은 에베소에서 거의 3년 정도 머물면서 사역을 했는데 이 편지는 3년이 끝나가던 시기에 써보낸 편지예요. 그래서 바울은 오순절까지 이 에베소에 있기를 원했습니다. 왜 이 에베소에 머물기 원했느냐면요, 9절에 나와 있어요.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다라는 것은 에베소에서 전도할 기회가 생겼다라는 거예요. 지금 전도의 문이 열렸기 때문에 나는 이 에베소에 머물기를 원한다라는 거겠죠. 그러나 오순절까지 있기 원했잖아요. 8절에 보면. 근데요, 바울은 오순절까지는 있지, 그의 계획은 그 뜻대로 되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사도행전 19장에 보면 바울이 에베소가 막 우상숭배를 많이 했거든요. 그 우상은 가짜라고 이야기를 하자 우상 그걸 팔던 사람들이 이 데메드리오라는 사람과 더불어서 막 상인들이 일어나가지고 막 소요를 일으키기도 하고요. 유대인들이 또 바울을 방해해가지고 이렇게 함께 있지 못하였어요. 그러면 우리 생각에는 이거 뜻이 좌절됐네, 고린도를 내가 방문하지 못하게 되었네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러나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를 또 이제 후에 고린도 후서를 편지를 써가지고 양육을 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요, 정말 하나님의 뜻이라면요, 수단과 방법을 우리는 가리지 않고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가 좋아하는 일에는 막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지만 내가 싫어하는 일에는 막 온갖 핑계를 가져다 대며 못한다라고, 하나님께 대하여서도 우리가 그렇지 않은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겠죠. 그리고요, 이 에베소 지역에서 바울은 낮잠 시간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때 사도행전 19장 20절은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들에게 이루어져야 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게 되어지는, 또 그런 바울이 에베소에서 이런 모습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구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지금 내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하고 있나요? 아니면 하기 싫어서 온갖 핑계를 대며 방관하고 있나요? 10절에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라고 해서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 문제들을 수습하려고 디모데를 보낸 거예요. 이 편지를 써서. 근데 디모데는 나이가 어렸거든요. 나이가 어리고 다소 경험이 없을지 몰라도 주의 일을 힘쓰는 자이기 때문에 멸시하지 말고 마땅히 대접하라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디모데가요, 나이는 어리긴 했으나 그래도 참 믿음으로 이렇게 잘 컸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면, 제가 정확히는 디모데 전서인가 후서인가는 정확하진 않지만 너의 그 위장을 위해서 이렇게 포도주도 좀 바울이 이렇게 쓰라고 하거든요. 포도주도 좀 마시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그건 건강상으로 인하여서 그런 건데, 그러면 이 디모데가 정말 그 위장에 이 포도주 마시면 좋은 걸 알면서도 그는 정말 포도주를 거부했다라는 걸 보면 나이는 어렸지만 타협하지 않는 또 신앙을 가졌다라고 이 디모데의 모습을 우리가 추정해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10절에 대한 적용 질문은 나는 어떤 사람을 멸시하나요? 지금 디모데가 나이가 어리다고 이 사람들이 멸시할 수 있는 거잖아요. 나도 그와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을 멸시하나요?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경험이 적고 나이가 어린 사역자를 무시하지는 않습니까? 바울에게는 디모데와 같은 동역자가 있듯이 나에게는 어떤 동역자가 있나요? 네, 11절, 12절을 마지막으로 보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12절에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바울은 아볼로에게 바울의 동역자 중에 한 명이죠. 고린도 교회로 가라고 이렇게 권했거든요. 근데 이 아볼로가 사양하며 후에 기회가 있으면 가겠다라고 했음을 밝히고 있어요. 예, 아마도 이것은 그냥 바울의 말을 무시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아볼로도 이 갈 때와 가지 말아야 될 때를 분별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대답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바울과 아볼로와의 관계가 동역 관계였었음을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막 바울이 내가 사도니까 넌 내 말을 들어야 돼 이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로 말하자면 내가 하나님하고 더 친밀하니까 무조건 내 말을 들어야 돼가 아니라 기다려주기도 하고, 이렇게 바울이 동역하고 있는 서로 권하고 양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서로를 경쟁의 대상으로 여기지 않는 것을 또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12절에 대한 마지막으로 적용 질문은 경쟁과 분쟁으로 공동체가 갈등할 때 구원을 위해 할 말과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분별하며 행동합니까? 그래서 우리도 이 교회 공동체 서로 사람들끼리도 경쟁과 분쟁을 혹시 하고 있지는 않는가? 또 구원을 위해 때로는 해야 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이 있는데 이런 것에 대한 분별 없이 그냥 우리가 말하고 있지는 않는가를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오늘 이 말씀에 대해 정말 이렇게 정리해 보자면, 성도들을 위하여서 이렇게 연보도 이렇게 각 사람의 그런 믿음의 분량으로 준비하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고, 바울과 또 이 디모데, 아볼로 이런 모습을 통하여서 동역 관계였었다와 동시에 정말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하나님께 물어보며 순종하며 나아갔던 이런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며, 우리도 어떤 일들을 결정할 때 하나님께 물으셔야 됩니다. 주님, 어떻게 제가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물을 때에 여러분들에게 또한 갈 길을 가르쳐 주실 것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